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30대 초반의 여자예요. 결혼은 이제 3년 차이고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3살 연상의 남편이랑은 맞벌이를 하며 아직 전셋집 탈출을 못한 상태이고요. 아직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지 않은 채 나름 열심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착실한 신혼부부입니다. 저희 남편은 이남이녀인 대가족 중에서 막내 아들이에요. 시댁은 서울에서 3시간가량 떨어져 있는 지방에 있었고 저희 남편은 대학을 서울로 진학하게 되면서 20살 적부터 쭉 자취를 시작한 케이스였습니다. 남매들이 모두 다 여전히 지방에 살고 있는 것에 비해 저희 남편은 혼자 시댁에서 일찌감치 독립을 해 떨어져 나와 사는 자식이었죠. 그래서였는지 시어머니는 유독 막내 아들이라며 제 남편을 더 잘 챙겨주는 것도 있었고요. 어릴 적부터 일찌감치 손을 벗어나 자란 아들이라는 이유로 더 감싸주고 신경 쓰며 사셨답니다. 반찬도 일부러 서울 사는 남편에게만 보내주셨고 지금 남편 나이가 30 중반인데 여전히 어머님은 스스로 지어내신 남편 옷을 주기적으로 보내주기도 하세요. 그 정도로 막내 아들 사랑이 유별난 분이셨죠. 남편이 시어머니께 가장 사랑받는 자식이다 보니 저에게도 콩고물이 좀 떨어지지 않겠나 싶어서 처음엔 그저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남편 먹으라고 보내주신다는 반찬도 제가 같이 먹으면 그만인 것이었고 남편 입으라고 만들어 보내주시는 옷도 제가 따로 남편에게 옷을 사주지 않아도 되는 것이니 좋은 것이었죠. 분명 결혼하고서 한 달가량까지만 하더라도 전 이런 느긋한 생각이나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더 살아보니까 느긋하면 절대로 안 될 일이더라고요. 저한테 쏟아질 엄청나게 괴로운 일들이 한가득이라는 걸 그땐 미처 몰랐었던 겁니다. 저희 어머님, 제 남편 사랑이 유별나긴 하셨으나 그렇다고 해서 저까지 유별나게 좋아라 해주시는 건 절대 아니셨습니다. 남편 먹으라고 반찬을 보내기는 하셨으나 제가 갑각류 알러지 때문에 잘 먹지 못한다는 게 반찬을 일부러 산더미처럼 쌓아보내주기도 하셨고요. 보란듯이 남편만 먹이겠다는 마음이신 건지 반찬통마다 우리 아들에게 라는 쪽지를 붙이셔서는 남편만 손대라는 듯이 택배를 보내기도 하셨었죠. 옷도 남편 여름옷만 쏙, 여름 잠옷에 겨울 티셔츠만 쏙 만들어서는 택배를 보내주시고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는 옷을 망가뜨리지 말고 잘 씻어다가 말리라며 잔소리만을 늘어놓는 어머님이셨습니다. 남편을 잘 챙겨주긴 하셨으나 그렇다고 해서 와이프인 저한테까지 콩고물이 떨어지는 일은 절대로 없었어요.
그러니 저도 슬슬 아들 사랑만 유별난 시어머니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집안은 늘 반갑지 않은 시어머니의 반찬들로 쌓여가기 시작했고 다 제때 먹지 못해서 버리는 음식이 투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꾸준히 갑각류 반찬들을 산더미처럼 쌓아 보내셨습니다. 그래도 천만 다행이었죠. 내 집을 자기 집처럼 드나들지 않는 게 어딘가 싶었거든요. 그것만큼은 끔찍해서 절대로 못 봐준다 싶었는데요. 세상에, 어머님이 저희 집에 오지 않는 대신 저희를 어머님 집으로 부르시더라고요. 3시간이 걸리는 시댁까지 한 달에 한 번, 많게는 두 번이나 말입니다. 분명 말씀드렸듯이 저희 남편은 막내 아들이고 집안의 장남인 아주버님이 계셨는데요. 아주버님이 결혼을 하고 형님이랑 시댁 제사일이나 경조사에 손을 딱 놓는 바람에 시어머니와 형님 간의 갈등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제가 시집을 왔을 때는 이미 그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는 중이었고요. 그렇다 보니 어머님은 장남 맏며느리 노릇을 해주지 않은 아주버님과 형님을 대신해서 저희 부부에게 기대를 걸기 시작하셨죠. 비록 막내 아들이지만 집안의 제사도 챙기고 며느리 노릇도 팍팍 해가면서 집안의 보탬이 되라고 말입니다. 막내 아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음식이나 옷을 가지가지 택배로 보내오셨던 건지 어머님은 슬슬 시댁으로 오라는 말을 부쩍 자주 하기 시작하셨고요. 남편은 어떻게 구워 삶으신 건지는 모르겠으나 매번 제사 때가 되면 남편이 먼저 자진해서 시댁을 가자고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부부는 회사에 출근하지 않는 소중한 주말에 시댁을 찾아가야 했고요. 3시간이 걸리건 형식적인 거고 가끔씩 차가 밀려 4시간이 걸릴 때에도 군말하지 않고서 시댁을 찾았어요. 그렇게 가서 저는 시어머니가 제사 음식을 준비하라고 시키는 것들을 말끔히 해치워야 했고요. 제사를 다 지내고 밥 먹는 것까지 시부모님이랑 같이 하고 나서야 서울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왕복 이동시간만 6시간 혹은 7시간이 걸리는 그 일정을 한 달에 꼭 한 번씩은 해야 했어요. 시어머니 생신이거나 시아버지 생신이 있으면 또 축하를 해드려야 한다면서 시어머니가 불러내셨고, 그러면 저희는 저번 주에 제사를 지낸다고 갔던 시댁을 또다시 주말이 되자마자 찾아가야 했답니다. 한 달에 고작 몇 번을 찾아가는 걸로 뭐 그리 스트레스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 달에 몇 번씩이나 3시간 거리의 시댁에 찾아가 시어머니를 대신해서 제사 일을 지내는 건 분명 고역인 일이었습니다. 내 친정 부모님도 결혼하고 그리 자주 뵙지를 못했는데 제사라는 노동을 하려고 시댁에 한 달마다 찾아가는 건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었죠.
남들은 어쩌다 한 번씩 보고 산다고 하는데 저는 잊을만 하면 또다시 한 달이 지나서는 시댁을 가야 할 일이 찾아오니 미쳐버릴 지경이었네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남편은 늘 엄마가 허리가 안 좋으시대. 오늘은 감기에 걸리셨나 봐. 드라이브 할 겸 갔다 오자. 라는 말로 저를 꼬드겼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의 주도하에 남편의 합세로 시댁을 자꾸만 방문해야 했답니다. 그렇게 시댁에 가고 나면 본격적인 지옥훈련이 시작되었죠. 한두 번은 제사 음식을 같이 만드시더니만 언젠가부터 시어머니가 제사 요리를 하는 것에 손을 딱 놓아버리셨어요. 이제는 며느리가 혼자 해도 된다고 하시면서 저에게 모든 일을 떠맡겨버린 이유 때문이었죠. 처음엔 허리가 아프다거나 감기가 걸렸다는 핑계를 대면서 슬그머니 안방으로 들어가더니만 이제는 그냥 말없이 저를 부엌에 떠밀어 놓고서는 혼자 깎아먹을 과일들을 챙겨서는 곧장 거실로 가버리곤 하셨답니다. 가서 남편 입에 들어갈 과일을 깎아주며 그저 좋아라 웃고 떠들어대기만 하셨죠. 그러다가 제 표정이 조금이라도 금방 폭발할 듯 화가 나 있으면 그제서야 양심이 있으셨는지 아프다는 소리를 하며 또 안방으로 슬그머니 들어가 사라지셨고요. 무슨 짓을 해도 저를 돕겠다고 다시 부엌 안으로 들어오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 바람에 저는 3시간이 걸리는 짧지 않은 드라이브를 해서 시댁까지 간 걸로도 모자라 바로 제사 음식을 차려내겠다며 부엌 안에서 내내 서 있어야 했죠. 평생을 저희 집안 제사도 제대로 거들어 본 적이 없는 저였는데 시집을 오자마자 팔자에도 없는 제사 음식을 만들어내기를 하며 고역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소용이 없었네요. 남편의 눈에는 시어머니가 가장 힘없고 불쌍한 약자였기 때문에 저 따위는 보이지도 않는 듯 했거든요. 그저 자기 엄마가 힘드니까 우리가 도와줘야 한다는 말을 반복하며 절 시댁으로 데려오는 남편도 제 눈엔 시어머니만큼 미운 놈이었답니다. 그러니 전 어머님의 입맛대로 어머님이 드시지 못하는 매운 음식이나 반찬들을 골라내서 제사 음식을 만들어냈고요. 어쩔 땐 어머님이 먹고 싶다는 음식을 만들어 제사 음식에 또 올리는 등 하여간 어머님의 입에서 만들라고 나오는 음식만을 만들어내느라 손이 늘 분주했어요. 이럴 거면 차라리 시어머니가 조상님들 옆에 앉아서 같이 제사 음식을 드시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언젠가부터 제사상은 시어머니의 입맛대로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참을수록 화가 배로 커지는 심정이었죠. 누구 하나가 나를 건드렸다가는 언제 어떻게 터져버릴지 모른다는 생각이 늘 머릿속에 차있기도 했고요. 그렇게 고생은 고생대로만 하다가 제사를 다 끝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 3시간은 또 나름의 다른 고통이었답니다. 내 일을 도와주려 하지도 않는 남편을 향한 원망, 그리고 시어머니께 또 당하고 돌아가는 길이라는 비참함에 제 스스로가 견딜 수 없었거든요. 이러려고 시집을 왔나 싶고 내 소중한 주말이 왜 이딴 식으로 망쳐져야 하는 거냐며 남편이랑 한시름 싸움을 하고 나서야 주말이 진짜로 끝이 났습니다. 차후로는 억울함을 푸는 거라고는 집에 와서 제가 먹고 싶었던 불닭볶음면에다가 캡사이신을 왕창 뿌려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달래는 것이었고요. 언제까지 제가 이놈의 제사 시다바리를 해야 하나 그 생각 하나로 매달 달력이 지나갈 때마다 속을 끓이던 저였는데 시어머니가 자진해서 제 분노를 끌어올려 버리셨답니다. 또다시 집으로 제사를 지내라 불러내고 난 후에 말이죠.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집에 있으려고 했지만 이번에도 남편이 시어머니 얘기를 들먹이면서 시댁에 가자고 저를 조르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몸이 많이 아프셔서 우리가 못 가면 이번 달 제사는 아무도 못 지내준다고 하면서 말이죠. 근처에 살고 있는 딸 자식도 둘이나 있는데 왜 3시간이나 걸리는 서울에 살고 있는 제가 가야지만 집안의 제사가 돌아가는가 싶어서 참 이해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집구석이 다 있나 싶은 마음에 끝까지 버텨보려다가 결국 남편이 이러다가 제대로 토라질 것 같아서 또 못 이긴 척 시댁으로 향했어요. 3시간을 또 차를 달려서 말이죠. 그렇게 시댁에 도착을 했더니만 어머님은 도착하자마자 썩은 표정을 들이미시며 제대로 인사도 안 받아주더라고요. 피곤해 죽겠다는 말을 자꾸만 하시면서 벌써부터 제사 음식을 차리지 않겠다고 연기를 펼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네가 다 알아서 해라. 제사 음식 한두 번 차리는 것도 아닌데 어른이 알아서 할까? 라는 말과 함께 안방으로 슝 하고 들어가 버리셨어요. 졸지에 저는 시댁에 와서 또 시어머니도 없이 혼자 맏며느리 마냥 이 집 구석에 제사 음식을 차려내야 했죠. 혼자 부엌에 남겨졌는데 기분이 너무 엿같았습니다. 남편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시어머니가 괜찮은지 상태를 보다가 저한테도 도와주겠다며 어설프게 손을 걷어붙이고는 부엌으로 들어오는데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놈이다 보니 그냥 멀뚱거리며 자리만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홧김에 남편한테도 나가라고 윽박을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정말로 저 혼자 다 했어요. 시어머니가 알아서 하라고 하셨던 만큼 진짜로 시어머니 말씀을 철석같이 알아듣고는 저 하고 싶은 대로 제사 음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어머님은 자기가 알려주고 보여준 대로 제가 평소처럼 제사 음식을 해낼 거라고 생각을 하신 건지 안방 안에서 남편한테 소리치며 말씀하더라고요.
나가 있어라, 나가 있으라고 하면 그냥 나가 있어. 오래 운전하다 와서 피곤할 텐데 그냥 거실 가서 TV 보며 누워 쉬어라. 라고 말이죠. 제가 남편한테 윽박을 지른 게 내심 속으로 열불이 나신 건지 큰 소리를 뻥뻥 내면서 남편한테 좀 쉬라고 친히 말을 거두셨어요. 저도 똑같이 3시간을 차 안에서 달려 도착을 했는데 저한테는 쉬란 소리를 한마디도 안 하면서 말입니다. 속으로 시어머니를 향한 욕이 육성으로 터져 나오려 할 때마다 저는 뭐에 홀린 듯이 제사 음식을 만들어냈어요. 눈에서 불이 날 정도로 거침없이 칼질을 했고 그러다 고추를 발견했죠. 어머님이 매운 음식을 못 드셔서 시댁에는 원래 고추가 하나도 없는데요. 열받은 채로 막 냉동실을 뒤지고 있다가 아주 우연찮게 조그마한 빨간 고추들을 여러 발견했습니다. 보아하니 시아버지가 술을 좋아하는데 아버님 해장용으로 국을 만들다가 남긴 고추인 듯 했어요. 잘라낸 냄새를 맡자마자 올라오는 매운 향에 섬뜩 놀래긴 했지만 그걸 발견하자마자 옳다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는 저 몇 개 없는 고추를 어떻게든 다 써보겠다며 전에도 넣고 국에다 넣어가며 온 제사음식에 고추를 나눠 넣었어요. 잘게 잘게 잘라서 익으면 매운맛이 사라질까 싶어서 음식 조리를 다 하고 난 후에야 데코용으로 음식 가지가지 사이에 쑤셔 넣어버렸습니다. 제 눈에는 딱 봐도 고추들이 곳곳에 서려 있어서 매운 냄새나 향이 저도 모르게 올라오는 중이었는데요. 남편이나 시아버지 그리고 시어머니의 눈에는 그게 하나도 보이질 않는 건지 아무도 눈치를 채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어머님 말씀대로 제 마음대로 제사상을 차려냈고요. 제가 혼자서 생고생을 해가며 만든 음식으로 저희 시댁은 그날의 제사를 모두 다 치러냈습니다. 평소처럼 시어머니는 제가 음식을 다 차려냈다는 말을 듣고 나서야 안방을 슬그머니 나오셨고요. 그렇게 나와도 제사 음식 옮기는 걸 한 번도 도와주려 하질 않은 채 편안히 제가 해내는 일을 지켜보기만 하다가 시아버지와 함께 제사를 치르셨죠. 그래봤자 아버님이 주도하는 제사를 옆에서 지켜보는 게 전부이긴 했지만 말이죠. 그리곤 대망의 식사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주제에 시어머니는 뭐가 그리 힘드셨는지 죽는 소리를 해가면서 상 앞에 앉더라고요. 그리고 전 특별히 고추가 많이 들어간 전과 국을 시어머니 앞에 내려놓고는 드시라고 드렸어요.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르고 자리에 앉자마자 괜히 음식을 한번 훑어보더라고요.
전 모양이 좀 삐뚤어졌다느니 구간에 든 두부 크기가 제각각이라서 보기 별로라느니 하면서 한마디씩 거들며 음식에 핀잔을 놓았습니다. 그리고는 한 숟갈씩 음식을 입에 가져다 대기 시작하셨죠. 전 어머님이 뭔 말을 하더라도 상관없었어요. 엿먹으라고 내가 직접 음식 안에 넣어둔 매운 고추들이 한가득인 걸 안다는 사실만으로도 제 속에서는 승리의 환호성만이 터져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는 제가 제 마음대로 차렸던 제사 음식들을 먹다 말고 맵다고 난리를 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숨을 헐떡이면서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매운 음식인가? 라는 말로 갸우뚱하며 음식을 드시더니만요. 이기고 매운 걸 제대로 씹어버린 건지 아니 여기다가 고추를 넣은 거야? 그게 어디서 났길래? 라며 저를 향해 바로 시뻘개진 얼굴로 노려보기 시작하셨어요. 차마 화를 내고는 싶으나 속에서 차오르는 매운맛들이 감당이 되질 않았던 건지 어머님은 매운 걸 어떻게든 가라앉히겠다며 바로 숟가락을 집어 국물을 뜨셨는데요. 국물 속에도 들어있는 화한 매움이 차올라 어머님의 입안을 감당이 안 되도록 만들었죠. 시뻘개진 얼굴로 땀까지 삐죽거리며 흘리기 시작한 시어머니는 내가 이 나이 먹고 매운 음식 감당되는 줄 아니? 아유, 누가 물 좀 갖다 줘. 나 주고 물 좀 줘. 라면서 흥분한 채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셨고요. 남편이 허겁지겁 가져다주는 물을 마시면서는 급기야 맵다고 눈물까지 흘리더라고요. 땀은 비오듯이 쏟아지고 있었고요. 그러다 어머님이 겨우 한마디를 내뱉으셨습니다. 제사상에 누가 고추 올리래! 라고 말이죠. 더 말을 못하셨지만 눈으로는 저를 조개듯이 노려다 보시는데 저도 홧김에 할 말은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대답을 했습니다. 아주 명쾌 상쾌 통쾌하게 말이죠. 제 마음대로 차리라면서요. 그래서 제 마음대로 좋아하는 고추 팍팍 넣고 차렸는데 뭐 문제 있어요? 라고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말을 잇지 못하셨어요. 어떻게 마음대로 하랬다고 고추를 이렇게 넣어서 맵게 만드냐며 목턱까지 하고 싶은 말이 많은 듯 보였지만 끝내 말을 잇지는 못하신 채 기가 막힌다며 한숨만 죽어라 하시더라고요. 물은 벌컥벌컥 마시다가 화장실에 가고 싶었던지 급하게 화장실 안으로 주랑낭을 치셨고요. 그리고 나서 주변을 살펴봤더니만 시아버지며 남편이며 고래싸움에 새우등이 터져서는 다 같이 땀을 뻘뻘 흘리며 음식을 잡수고 있었습니다. 음식이 매운데 요리를 한 제 앞에서 뭐라 말은 못하고 있다가 시어머니가 맵다고 먼저 터지고 나서야 하나둘 물을 나눠 마시면서 그제서야 지들 몸에서 나오는 땀을 닦아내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남편은 어찌나 찌질하게 시어머니 눈치에 제 눈치까지 보면서 땀을 닦아내던지 확 그냥 마음 같아서는 집에 있는 고추란 고추는 싹 다 싸그리 주워 담아서 던져버리고 싶었답니다. 저는 혼자서 아랑곳하지 않고 밥을 먹었어요. 저는 매운 음식을 좋아해서 그런지 아무것도 저를 힘들게 하는 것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화한 것이 올라오는 게 평소보다 더 맛있다며 더 즐겁게 제사 음식을 먹었네요. 이런 제 앞에서 시어머니는 궁시렁대며 결국 밥상에서 먼저 일어나셨고요. 나중에 들어보니 화장실 안에서 코까지 푸는 건지 코 푸는 소리를 내면서 깊은 한숨을 쉬고 계시더라고요. 급기야 새 밥을 가지고는 도로 밥상 앞으로 오셨다가 제가 숨겨놓은 고추가 들어있는 전을 한번 잘못 드시고서는 조상님이 놀래서 살아 돌아오시겠다 라고 하면서 놀라서는 부엌으로 달려가셨답니다. 먹던 걸 바로 뱉겠다면서 말이죠. 그렇게 시어머니는 결국 제가 차린 제사상을 먹겠다고 밥상으로 다시 되돌아오지를 못하셨어요. 먹던 걸 뱉겠다고 부엌으로 가버리시자마자 입을 싹 헹구고는 말도 없이 안방으로 기어 들어가 버리셨죠. 보통 같으면 아픈 척을 하면서 일을 안 하겠다고 들어갔을 안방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만든 음식으로 엿을 단단히 드시고 난 후 완전 패배를 인정하고는 입까지 다무신 채로 도망을 치신 것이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 태도에 저도 이번 싸움의 승리를 확신했고요. 먹는 걸로 이러는 게 많이 치사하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는 있었으나 먼저 치사한 방법으로 며느리를 구워 삶으로 하셨던 시어머니를 향한 분노가 더 컸기에 이번 일은 쌤쌤이 치기로 했답니다. 절대로 고추를 많이 넣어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릴 생각도 없었고요. 저는 혼자 말끔히 밥을 해치워 먹고서는 시어머니가 드시지 못할 것 같으니 내가 챙겨가겠다며 남은 음식들까지 싹 다 들고서는 시댁을 나왔어요. 시댁에는 거실 한복판에 덜 치워진 제사 음식들과 상차림으로 여전히 널브러져 있었는데요. 저는 그걸 치울 생각도 하지 않고 남은 음식들을 마저 다 싸다가 바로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매운 거 먹고 빡친 시어머니 성질을 더 건드리지 말라는 말로 남편까지 회유를 해서는 그냥 불이 나게 시댁을 나와선 집을 돌아왔어요. 남은 주말을 어떻게든 1분 1초라도 더 잘 보내기 위해서 말이죠. 집에 돌아오고 나서야 시어머니께는 문자 한 통을 보냈습니다. 음식으로 또 장난치는 꼴 보기 싫으면 앞으로는 음식을 나눠서 하든지 같이 하든지 일을 공평하게 나눠서 분담하자고 말이죠.
직장 생활하면서 주말에 3시간 걸리는 시댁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쉬운 일인 줄 아냐면서 장문의 문자 한 통을 보냈어요. 뭔 말씀을 하시더라도 이해하기 힘드니 답장은 사절이라는 마지막 문구까지 빨간색 느낌표를 3개나 붙여 보냈고요. 그리고 난 후 시어머니는 제 문자를 읽고서 곧장 씹으셨답니다. 며느리가 답장까지 사절이라고 하는데 굳이 답을 보낼 이유가 없으셨던 거죠. 그렇게 호되게 고추 섞인 음식으로 당하기까지 했는데 이제 와서 문자로 입씨름을 하기 괴롭고 하셨을 거고요. 이렇게 전 드디어 결혼생활 3년 만에 달마다 3시간이 걸리는 시댁에 가는 그 괴롭던 일정을 청산하게 되었답니다. 이제 더는 개고생을 해가며 시댁에 왔다 갔다 할 이유도 없고 그럴 일도 사라졌네요. 드디어 새로 다가오는 새로운 달을 반가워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고된 역경 끝에 통쾌한 복수 한 방으로 맞이하게 된 자유, 앞으로 쭉 누리며 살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